진짜 오늘은 속이 시원하게 물을 한번 주려고 그래요. 저녁 때까지 기다렸어요. 늦게 와가지고 이렇게. 진짜 이게 이제 정리할 거는 물 주고 좀 천천히 시원할 때 하려고요. 더 해야지 안 되겠어 도저히 이게. 햇빛이 넘어가는 햇빛인데도 이렇게 이쪽은 괜찮아요. 이제 해가 넘어갈 때는. 저쪽은 힘들어요. 듬뿍 줘야 돼요. 너무 물을 안 줘가지고 애들이 시들개들 시들개들. 진짜 언제 정리할까요? 언제나 정리할까요? 아우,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. 어쨌든 간에 덥거나 어쩌거나 물을 한번 줘야지 도저히 안 되겠어요. 애들이 너무 힘이 없어. 듬뿍 주려고 그래요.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애들도. 아유, 못 살아. 바람이 부니까 나한테도 다 오네. 진짜. 아유, 정말 얼른 더위가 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못 살겠어 아주 이놈의 더위.
이쁘던 애들 다 망가지고 이제 골라서 정말로 진짜 이쁜 애들만 이제 해야지. 아우, 이게 불쌍해서 남겨놓고 막 이랬더니 너무 지저분해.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물 뿌리고 어려워요. 어려워요. 이렇게 물 들어가는데, 그죠? 시원시원하게. 어머, 얘는 또 꽃대가 묻었나? 아, 엉망진창입니다. 아이들이. 간 애들은 가고 듬뿍 줘야지. 물 좀 하고서 뿜어내야지. 애들도 화상 입을라 이렇게 잘 뿜어내줘야지. 이런 애들은. 이렇게 하고서 한번 이제 물 좀 어느 정도 주고서 애들을 방제를 시켜야지. 목 탈 것 같아. <laughs> 사람으로 말하면 목 말라서 힘들 것 같아서. 아, 시원하겠다 얘들아. 그지? 네. 진짜 막 아주 내 속이 다 시원해. 이렇게 물 한 번씩 줄 때는. 내 얼굴에는 땀이 범벅입니다.
아, 진짜 예쁘죠, 얘는. 너무 예뻐. 아이고, 아이고, 뭐야. 이렇게 물 주다가 애들 막, 응? 저기 하고 그래. 다치고. 얘도 어떻게 잘라서 해줘야 되겠다. 이게 러블리 로즈는 한 번씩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쭉쭉 뻗쳐서 보기 싫으니까. 이쪽은 그래도 해가 덜 들어서, 저쪽은 해가 많이 드는 쪽이라 뜨거워. 아, 진짜 아주 시원시원하겠죠? 다 옮겨놓고 해야지. 애들 좀 너무 햇볕에 있으니까 못 쓰겠네, 저짝 애들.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한 장이 벌써 내가 안타까울 뿐이지. 아유, 이쪽 애들은 물 좀 한번 털어줘야지. 다시 한번 또 물 줄 거예요. 끊고. 예.